올 4월 총선 이후에 평당 사천 사이언스에 대해서 여러 번 거듭되게 강조를 하셨는데요. 경기도에서 이 평당 사천이 통하는 곳이 두 군데가 있었죠. 바로 과천과 분당인데요. 오늘은 과천에 대해서 질문을 하려고 합니다. 서울 옆세권이라고 부르는 과천은 지역번호가 또 02이기도 하죠. 과천 지구 개발에 대한 소식들이 있는데 관심 아마 많으실 거예요. 7천 가구 정도를 계획했는데 1만 가구로 확대를 해서 2029년에 분양을 한다고 합니다. 구도심인 과천보다 서울에서 더 가깝고 훨씬 더 좋을 것 같은데 잘 개발될 것인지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될 것인지 궁금합니다.
조금 전에 서울 옆세권이라고 하셨나요? 옆세권이라는 말 과천분들이 들으시면 기분 되게 나쁘실 것 같은데 그분들은 서울보다 좋다고 생각하고 계실 거거든요. 일단 과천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과천은 원도심이 있어요. 구도심이라고 부르시는 분도 있고 원도심이라고 부르시는 분도 있는데 옛날 주공아파트가 가득 차 있는 그 동네가 있습니다. 그 도심을 뚫고 지나가는 게 바로 4호선이죠. 4호선 과천 지나가는 부분은 과천선이에요. 과천선이 옛날부터 개통이 돼 있어서 서울 지하철 4호선으로 연결이 되죠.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남태령 넘어갈 때 잠깐 전기 끊깁니다. 그래서 잠깐 어두웠다가 다시 가죠. 전기 방식이 달라서 그런데 이 원도심의 재건축이 지금 거의 다 끝나가잖아요. 지금 4단지 좀 있으면 분양하고 5단지도 이제 좀 있으면 이주 나가고 이제 남은 게 이제 8, 9, 10만 하면 다 끝나요. 그만 예전에 주공아파트로 가득 차 있던 곳이 이제 신축 아파트로 다 바뀌어서 원래도 균일했는데 앞으로도 균일한 신축으로만 가득 차 있는 도시가 몇 안 되게 수도권에서 만들어집니다. 이 몇 안 되게라는 게 왜 그러냐면 과천이 되게 빠르고 광명도 빠르기 때문이에요. 광명은 지금 거의 중간 정도 왔고 하안주공까지 되면은 다 끝나겠죠. 이런 움직임에 이제 하나 더 했던 게 뭐냐면은 지식정보타운, 흔히들 지정타라고 부르시는데 지식정보타운이 대체로 다 입주가 됐고 회사들도 입주 많이 했고 이제 여기에 더하기 과천지구가 얼마 전에 발표가 됐죠. 원래 7,000호였는데 1만 호로 확대를 하겠다. 사실 그 옆에 주암 뉴스테이 지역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. 주암 뉴스테이를 지어서 잔뜩 하겠다. 그러면 이제 서초구랑 자연스럽게 다 이어져요. 코스트코 넘어가는 데서부터 보시면 꽃 팔고 비닐하우스 많고 그런 데가 아직 남아있지만 싹 연결되면은 과천까지 가는 길은 다 도심화 되겠죠. 옆세권이라는 말에서 생각을 해볼 게 있습니다. 서울 옆이니까 좋겠어요, 이게 아니라 바로 옆에 붙어있는 지역이 남태령 넘어가시면 관악구와 서초구, 이제 그 코스트코 쪽으로 가시면 그냥 서초구인데 서초구와 비교를 했을 때 더 좋으냐 나쁘냐 이런 일들이 벌어져야 되겠죠. 근데 서초구에 붙어있는 지역들이 어디냐라고 하면은 바로 이명박 각하께서 개발해 놓은 보금자리예요. 보금자리. 그 보금자리 말고 보금자리입니다. 옛날에 보금자리 청약하시려고 입양 파양했던 거 생각나십니까? 제가 비인간이 극치가 어디까지인가를 그때 느꼈는데 뉴스에도 많이 안 났는데 입양했다가 당첨되고 파양한 이런 사람도 있어가지고 제가 막 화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 났었던 그 지역이 바로 보금자리. 지금 가격 어떻습니까?
보금자리 주택들의 가격이 강하지가 않아요. 강남권에 공급했다고 해서 강하냐? 강하지 않습니다. 왜냐? 불편하잖아요. 우리가 생각하는 강남이라는 지역은 지하철 2호선, 3호선, 뭐 7호선, 9호선 이런 걸로 사통발달 연결이 되니까 교육과 함께 물리면서 좋다고 하는 건데, 말만 강남구 서초구지 외곽이잖아요. 그럼 이 외곽 지역에 이렇게 아파트를 짓는 게 맞았냐? 저는 맞지 않았다고 생각해요. 예전에 가구단지 있었던 헌인마을이라고 아십니까? 옛날 불나고 막 그래가지고 가보고 했었는데 거기에 요즘 고급 주택단지를 짓고 있습니다. 조금 전에 저희가 언급했던 보금자리 주택들의 자리는 일반적인 아파트를 지을 게 아니라 고급 주택들이 쭉 있었어야 했어요. 이런 곳이 지금 남아있는 곳이 아주 요만큼 있습니다. 어디냐면은 삼성전자 R&D 센터 있는 우면동, 우리가 아는 그 예술의 전당 쪽 우면동 말고 산 너머에 삼성 R&D 센터가 있는데 그 근처에 가보시면은 참 조용하게 넓은 지역이 고급 주택들로 차 있습니다. 팥빙수집도 있으니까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개발을 해야 되는 지역이 과천지구라고 생각을 해요. 과천지구도 고급 주택들이 남아있을 수 있는 이런 지역으로 개발을 해야 되는데 지금 뭘 짓는다고 내용이 나왔는지 아십니까? 10,000세대 중에서 공공으로 공급하는 게 7,000호쯤 된다고 나왔습니다. 정확히 몇 호죠?
6,487가구입니다.
네, 65% 가까이 돼요. 65%를 공공으로 공급을 하는데 공공으로 공급하면 어떻게 되죠? 전용 85제곱미터를 넘지 않아요. 작은 거 공급한다는 거예요. 그러면 이게 뭐냐? 이명박 각하께서 하셨던 보금자리 주택이 또 한 번 반복된다는 것에 불과해요. 근데 바로 옆에 과천 원도심은 어떻게 개발이 되고 있어요? 정말 정말 멋있게 개발이 되고 있잖아요. 이 멋있게 개발되는 거 옆에 공공의 손을 타서 한 끗 빠지는 것 같은 공급이 되고, 혹은 공공이라는 이름이 붙어서 많은 임대주택 같은 게 공급이 되면은 원도심의 가치는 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과천이 뭘로 유명한지 아십니까? 임대가 없는 걸로 유명합니다. 임대가 0입니다. 0. 서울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데 과천은 가능합니다. 거꾸로 말해볼까요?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. 서울만 의무화하고 있기 때문에 서울만. 과천은 그런 거 안 합니다. 작년에 메가시티 얘기 나왔을 때도 과천에서는 반발이 심했어요. 서울 되면 뭐하냐, 임대주택 지으면 뭐 할 거냐, 안 하고 그냥 임대주택 안 하는 게 낫다, 이런 말 나왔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과천지구 역시도 6,500세대 가까이가 공공, 물론 그 안에 공공 분양도 들어있지만 이 공공이라는 이름으로 붙어서 공급이 된다면은 어떤 분들은 당첨 기회가 있어서 좋다고 하실 수 있지만 더 똑똑하신 분들은 다른 결정을 내리실 겁니다. 여기서 다른 결정은 무엇일까요? 원도심에 투자하시는 겁니다. 원도심은 다 브랜드 아파트, 브랜드도 일반 브랜드가 아니라 하이엔드 브랜드로 지어지고 있습니다. 과천에 지어진 과천자이나 과천 서밋 한 번만 가보십시오. 저는 가볼 때마다 놀랍니다. 놀래. 너무너무 멋있는 풍경과 너무너무 좋은 주택 퀄리티는 서울 강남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균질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과천을 보실 때 제가 뭘 보시라고 했죠? 금방 원도심을 보셔야 합니다.